서울에 거주하시는 여성분입니다. 이분 구십이 년생 미혼 여성이고요. 서울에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현재 프리랜서 아나운서로 일을 하고 있고요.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 종교는 없습니다.
네, 첫인상부터 우아하면서 맑은 에너지가 느껴지는 여성입니다. 어, 차분한 말투, 뚜렷한 눈빛, 그리고 내면에서 느껴지는 자신감이 이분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데요. 현재 프리랜서 아나운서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뭐 기업 행사나 세미나, 시상식, 결혼식 사회도 많이 하고 있어서 어, 활동하는 분야가 아주 넓은 여성입니다. 무대 위에서도 일상생활 속에서도 자신의 색깔을 자연스럽게 표현할 줄 아는 분이고요. 전문성과 감성을 두루 갖춘 매력적인 여성입니다. 늘씬한 체형의 중단발의 헤어스타일로 정돈된 외모가 도시적인 세련미가 보이고요. 일에 있어서는 정말 똑부러지고 프로페셔널하지만 사적인 자리에서는 배려심도 많고 네, 따뜻하게 공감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머니는 교사, 아버지는 은행원으로 단란한 가정에서 외동딸로 사랑받으며 자라셨고요. 또 바른 가치관을 갖고 성장하셨습니다. 어린 시절 맞벌이를 하시는 부모님과 떨어져서 제주도에서 할머니와 함께 초등학교 시절을 보낸 경험이 있어서 웃어른들과도 편하게 잘 지내시고 시골에서의 경험이 삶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다라고 하십니다. 취미로는 등산과 골프를 즐기고요. 주말마다 자연과 어우러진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단순한 운동을 넘어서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는 데 큰 만족을 느끼신다라고 합니다. 이분은 한국에서의 삶도 좋지만 해외 거주에 대해서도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고요. 국내외 어디에서든 자신의 삶을 아름답게 꾸려나갈 준비가 돼 있는 여성분입니다.
네. 프리랜서 활- 아나운서로 활동하는 정말 우아, 우아하면서도 세련된 그런 여성이죠. 네, 다양한 분야에서 행사 진행을 많이 하니까 뭐 이미지, 목소리 등 외적인 부분 관리도 잘 하겠지만, 네, 감정, 감성적이고 공감 능력, 그리고 배려심도 많은 네, 마음이 따뜻한 여성이라고 합니다. 어, 외동딸이라서 사랑도 많이 받았지만 그 할머니 댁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른들 이제 공경하는 것도 잘 알고 있다고 하고요. 요즘엔 단출하게 사는 가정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막 어른들 대하는 걸 좀 어려워하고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이분 같은 경우는 네, 어른들하고 굉장히 잘 지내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하니까 뭐 남성들도 좋아하겠지만 네, 부모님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좋아할 만한 그런 며느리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네, 그렇다면 이분이 선호하는 남성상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나이는 팔십 년대 후반부터 구십 년대 초반까지, 그리고 서울 수도권, 해외 거주 포함해서 모두 다 보고 계시고요. 전문직이나 안정적인 직업군을 선호하시고 책임감 있고 유능한 분으로 경제적으로는 자가가 있거나 자가를 마련할 수 있을 정도의 기반을 갖춘 분이 좋다라고 합니다.
키와 종교는 상관이 없다라고 하시네요.
네. 네, 프리랜서로 활동하다 보니까 뭐 안정적으로 일을 하고 있기는 해도 수입에 대한 불안감이 아주 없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식 같은 건 안 하고요. 네, 저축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에 대해서는 안정적인 직업과 그리고 경제 기반을 갖춘 분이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또 하나 강조한 부분은요, 어, 상대가 말을 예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오.
네, 말을 잘하는 것보다 예의 있게 그리고 제대로 하는 분에게 호감을 느낀다고 하고요. 근데 이런 데서 이제 어떤 그 직업병 <laughs> 같은 게 나오는 거 아닌가, 막 지적하고 나중에 그러는 거 아닐까요?
음, 맞아요. <laughs>
근데 아나운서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런 거에 더 신경을 쓰는 것 같은데, 요즘에 이제 줄임말, 뭐 비어, 속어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쓰는데, 저도 사실은 제가 뭐 이런 아나운서가 아닌데도 저도 그런 거 되게 거슬리는 사람이거든요.
음, 그쵸, 맞아요.
<laughs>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음.
근데, 근데 이런 언어 습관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합니다.
<laughs> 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삶의 목표를 향해 함께 걸어나갈 수 있는 배우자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여성분입니다. 따뜻한 감성과 세련된 외모를 가진 구십이 년생 여성분과 만남 원하는 남성분들은 김선애 매니저에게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